지금부터 본종 김도용 종정예하를 증명대법주로 모시고 대광사 명상수련
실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처처에 연하게니라.
하실 내용으로는 평화적인 남북통일, 대통령 정훈대통, 군경장병 무훈장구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3천여 평을 추가해 현재 만여 평이 되었습니다. 2003년 6월 10일 법주로 모시고.
를 수여합니다. 불기 2559년 4월 21일 대한민국 천태종 종정 김도용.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큰 가르침이 있었기에 이제 서서히 대광사는 불곡사의 이름에 맞는 그런 사찰로 변모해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정부와 경기도, 성남시에 많은 지원이 있었습니다. 함께하고 계시는 문광부 나종민 실장님과 경기도 남경필 지사님, 그리고 성남시 이재명 시장님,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가치 있는 도량으로
우리 덕 높으신 큰 스님 또 많은 내빈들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박수를 크게 쳐주시면 그 소리에 맞춰가지고 짧게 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00만 시민들과 함께 우리 명상수련센터 지관전 낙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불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성남 100만 시민들이 마음의 안식을 얻고 서로 소통하고 교감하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